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실추적 이십사 시의 김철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도장을 훔쳐서 하룻밤 만에 오십억 원을 빼돌린 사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십 년 동안 시어머니를 모시며 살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 긴 세월 동안의 눈치, 참음, 그리고 희생. 상상이 되시나요? 오늘의 주인공 박미영 씨가 바로 그런 분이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취재를 진행하면서 정말 소름이 끼쳤어요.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지금 차 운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집안일 하시던 분들도 손 좀 멈추고 들어보세요. 먼저 등장인물들을 소개해드리죠. 김순덕 할머니 칠십삼 세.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오신 분입니다. 미영아, 전기 좀 아껴 써. 쌀 한 톨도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이런 분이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할머니가 얼마나 돈을 모아뒀는지 아세요? 무려 오십억 원입니다. 오 영 억 원. 어떻게 그 돈을 모았을까요? 젊었을 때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하루 십오 시간씩 일하며 자신은 라면 하나로 끼니를 때우면서도 손님들께는 정성껏 음식을 해드렸죠. 그렇게 삼십 년을 일하시면서 번 돈을 한 푼도 함부로 쓰지 않고 차곡차곡 모으셨어요. 예금, 적금, 부동산. 그렇게 모은 게 오십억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바로 극도의 절약 정신이었죠. 여름에도 에어컨을 틀지 않으시고 겨울에도 보일러를 최소한으로만 돌리셨어요. 전기세가 오만 원만 넘어도 화를 내실 정도였죠. 미역국을 끓일 때도 미역을 몇 줄기 안 넣으시고 고기는 명절에만 조금 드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심지어 휴지도 한 장씩 뜯어서 쓰라고 하실 정도였어요. 그런데 며느리 박미영 씨는 어떤 분이었을까요? 미영 씨는 결혼 당시 이십사 세였어요. 시집와서 이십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시어머니 식사 준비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자신의 시간이라는 게 없었어요. 미영 씨의 하루 일과를 한번 들어보세요. 새벽 오 시 삼십 분 기상, 할머니 아침 식사 준비. 육 시 삼십 분 할머니께 식사 대접과 약 챙겨드리기. 칠 시부터 가족들 아침 준비. 팔 시부터 청소와 빨래. 십 시부터 장보기와 집안일. 오후 일 시 할머니 점심 대접. 오후 삼 시부터 저녁 준비 시작. 오후 육 시 저녁 식사 대접. 오후 팔 시부터 설거지와 뒷정리. 오후 십 시 할머니 저녁약과 간식 준비. 이런 생활을 이십 년 동안 반복하신 거예요. 주말도 명절도 없이 말이죠. 친구들과 만날 시간도 자신만의 취미를 즐길 시간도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편 김태수 씨였어요. 이분이 좀 문제가 있으셔서요. 사업한다고 나서면 망하고 또 사업한다고 나서면 또 망하고 그럴 때마다 어머니한테 손 벌리는 거예요. 어머니, 이번엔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일억만 빌려주세요. 할머니가 그때마다 돈을 대줬어요. 아들이니까. 지금까지 태수 씨가 어머니께 빌려간 돈만 해도 십오억 원이 넘었어요. 치킨집 했다가 망하고, 카페 했다가 망하고, 인터넷 쇼핑몰 했다가 또 망하고, 부동산 투자했다가 또 망하고. 그럴 때마다 할머니 돈이 나갔죠. 하지만 며느리한테는 달랐어요. 미영아, 생활비 이번 달엔 오십만 원만 줄게. 요즘 물가가 비싸다고 해서 더 줄 순 없어. 오십만 원으로 한 달을 어떻게 살라는 거죠? 사 인 가족이 오십만 원으로 생활한다는 게 가능한가요? 쌀값만 해도 십오만 원인데 말이에요. 게다가 미영 씨 친정 부모님이 편찮으셨는데 병원비도 못 보내드리는 상황이었어요. 친정 어머니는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셨고 친정 아버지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거든요. 미영 씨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친정 부모님 병원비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시집와서 친정 생각하면 안 된다. 이제 우리 집 며느리인데 왜 친정을 도우려고 해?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십 년을 살면 어떤 기분일까요? 미영 씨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저는 그냥 무급으로 일하는 가정부 같았어요. 아니, 가정부보다도 못했죠. 가정부는 최소한 월급이라도 받잖아요. 실제로 미영 씨는 이십 년 동안 용돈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옷 하나 사려면 할머니께 일일이 허락을 받아야 했고, 친구들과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눈치를 봐야 했죠. 어떤 때는 미용실 가는 것도 사치라고 하셔서 미영 씨가 직접 머리를 자르기도 했어요. 화장품도 마찬가지였죠. 기초 화장품조차 아까워하시는 할머니 때문에 미영 씨는 항상 거칠어진 손과 얼굴로 지내셨어요. 미영 씨의 옷장을 보면 정말 안쓰러웠어요. 이십 년 된 옷들만 가득하고 새 옷이라곤 명절 때 할머니가 사주신 한복 한 벌뿐이었죠. 그나마도 검은색이나 회색 같은 수수한 색깔만 골라서 사주셨어요. 그런데 올해 삼월 할머니가 충격적인 선언을 하셨어요. 내가 죽으면 이 집은 태수에게 주고 예금은 모두 손자 교육비로만 써야 해. 며느리? 며느리가 뭘 받아? 시집와서 얹혀 산 게 고마워해야지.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며느리 미영 씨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이십 년 동안 정성껏 모셨는데 한 푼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것도 손자 교육비라고. 그 손자는 지금 고등학생인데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는 아이거든요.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서 온라인 게임만 하고 할머니가 용돈을 줘도 게임 아이템 사는 데만 쓰는 그런 아이예요. 할머니는 그런 손자가 예뻐서 어쩔 줄 몰랐어요. 손자가 뭘 달라고 하면 뭐든지 사주시고 성적이 나빠도 우리 손자는 다른 재능이 있어라고 위로해 주시고, 반면에 며느리가 이십 년 동안 한 일은 전혀 평가받지 못했죠. 미영 씨는 그날 밤 잠을 못 잤답니다. 내가 이십 년 동안 뭘 한 거지? 내 청춘이 뭐였지? 미영 씨는 스물네 살에 시집와서 지금 마흔네 살이에요. 가장 예쁘고 활기찬 이십 대, 그리고 한창 성숙한 삼십 대를 모두 시어머니를 모시는 데 바쳤는데 그 대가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였죠. 그때 미영 씨가 얼마나 절망적이었을지. 친구들은 다들 자기 사업도 하고 아이들도 좋은 학원 보내고 가족여행도 다니는데 자신은 이십 년 동안 시어머니 그늘에서만 살았던 거잖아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그날이 왔습니다. 새벽 육 시 평소처럼 할머니께 아침 식사를 대접하려고 방에 들어간 미영 씨가 할머니를 발견했어요. 어머님, 어머님! 할머니가 쓰러져 있으셨어요. 뇌출혈이었습니다. 백십구에 신고하고 응급실로 실려간 할머니. 의사가 말했어요. 보호자분, 상태가 위중합니다. 언제 깨어날지 장담할 수 없어요. 뇌출혈의 위치가 좋지 않아서 자칫하면. 의사는 끝까지 말하지 않았지만 미영 씨는 알 수 있었어요. 위험하다는 뜻이었죠. 그때부터 미영 씨는 병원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밤낮 없이 간병하면서요. 남편 태수 씨는 어땠을까요? 첫날만 와보고는 회사 일이 바쁘다며 거의 나타나지 않았어요. 병원비는 당연히 미영 씨가 알아서 처리해야 했죠. 중환자실 입원비가 하루에 오십만 원씩 나갔어요. 각종 검사비, 약값까지 합치면 일주일에 오백만 원이 넘게 나가는 거예요. 미영 씨는 그동안 몰래 모아둔 적금을 깨서 병원비를 대고 있었어요. 결혼 후 이십 년 동안 용돈 몇천 원씩 아껴서 모은 돈이었죠. 그게 고작 삼백만 원이었어요. 할머니 간병을 하면서 미영 씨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십사 시간 내내 깨어 있어야 했거든요. 할머니가 언제 깨어날지, 언제 위험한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요. 간병인을 쓰자니 하루 십오만 원씩 나가는 돈이 아까워서 미영 씨는 직접 모든 걸 다 했어요. 기저귀 갈아드리고 몸 닦아드리고 약 시간 맞춰서 드시게 하고 삼 일째 되는 날 밤 운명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할머니의 핸드백을 정리하던 미영 씨가 그걸 발견한 거예요. 할머니의 도장과 통장들.
여러분, 그 순간 미영 씨가 뭘 생각했을까요? 미영 씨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이십 년 동안의 모든 게 떠올랐죠. 새벽 오 시에 일어나던 것, 명절마다 혼자 음식 준비하던 것, 아플 때도 참고 일하던 것. 이게, 이게 내 몫 아닌가? 그래요. 그 순간 미영 씨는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평소에 할머니는 도장과 통장을 금고에 보관하셨어요. 그 금고 비밀번호는 아무도 모르게 하셨죠. 하지만 응급실로 실려갈 때 급하게 챙긴 핸드백 안에 도장과 주요 통장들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미영 씨가 그 통장들을 보는데 액수가 엄청났어요. 국민은행 정기예금 오억 원, 신한은행 적금 팔억 원, 우리은행 예금 십이억 원, 하나은행 정기적금 십오억 원, 농협 예금 십억 원. 그리고 부동산 관련 서류들도 있었어요. 강남 아파트 세 채, 상가 두 채, 경기도 토지 오 필지. 이것들까지 합치면 정말 오십억 원이 넘는 재산이었죠. 미영 씨는 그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십 년 동안 내가 받을 돈이 한 푼도 없다고. 그런데 이렇게 많은 돈이 있었다고. 새벽 삼 시, 미영 씨는 병원을 몰래 빠져나왔어요. 목적지는 은행 에이티엠기. 손에는 할머니의 도장과 통장들이 들려 있었죠. 첫 번째 에이티엠기 앞에서 미영 씨의 손이 떨렸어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지만, 하지만 내가 이십 년 동안 고생한 걸 생각하면 첫 번째 정기예금 오억 원 해지, 두 번째 적금 팔억 원 해지, 세 번째 예금 십이억 원 해지. 미영 씨의 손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죠. 이건, 이건 내가 받을 몫이야. 이십 년 동안 고생한 내 몫이라고. 에이티엠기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인출할 수 없어서 미영 씨는 여러 은행을 돌아다녔어요. 이십사 시간 은행, 편의점 에이티엠, 지하철역 에이티엠. 그렇게 새벽 육 시까지 무려 오십억 원을 모두 빼냈습니다. 여러분, 오십억 원이라는 돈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만 원짜리로 쌓으면 높이가 오 미터가 넘어요. 일반인이 평생 벌어도 모으기 힘든 돈이죠. 그 많은 돈을 하룻밤 사이에 빼돌린 거예요. 미영 씨는 그 돈을 자신의 계좌로 옮기면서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이제, 이제 친정 부모님 병원비도 보내드릴 수 있고 남편 빚도 정리할 수 있고 아이들 교육비도 마음껏 쓸 수 있어. 하지만 세상에 완전 범죄는 없다고 하잖아요. 다음날 아침 기적이 일어났어요. 할머니가 의식을 되찾으신 거예요. 어? 여기가 어디지? 미영아, 미영아.
의사들도 놀랐어요. 뇌출혈 환자가 이렇게 빨리 의식을 되찾는 경우는 드물거든요. 그런데 할머니가 깨어나자마자 첫 번째로 한 일이 뭐였을까요? 휴대폰을 달라고 하신 거예요. 내 핸드폰. 내 핸드폰 어디 있어? 그리고 문자를 확인하시는데 은행에서 온 문자들이 쭉 떠 있는 거예요. 오은행 정기예금 오억 원 해지되었습니다. 엑스엑스은행 적금 팔억 원 해지되었습니다. 은행 예금 십이억 원 해지되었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이 순간 새하얘졌어요. 이? 이게 뭐야? 내가 언제 이 돈을 뺐다는 거야? 미영 씨는 그때 병실 밖에 있었어요. 할머니가 깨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뛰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병실 문을 열자마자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 순간 할머니가 알았어요. 미영아, 너, 너 설마. 할머니는 즉시 은행에 전화를 걸었어요. 씨씨티비를 확인해 주세요. 어젯밤에 누가 제 계좌에서 돈을 뺐는지. 삼십 분 후 은행에서 전화가 왔어요. 고객님, 씨씨티비 확인 결과 며느리분이 맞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가 쓰러질 뻔했어요. 이십 년, 이십 년을 믿고 키웠는데 이렇게 배신을 당하다니. 미영 씨는 그제서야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하지만, 하지만 저도 억울해요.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제가 뭘 했는데요? 새벽부터 밤까지 어머님 모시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그런데 한 푼도 못 받는다고 하시잖아요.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도둑질을 하면 되나? 할머니는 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며느리가 제 도장을 훔쳐서 오십억 원을 빼갔어요. 경찰이 출동했고 미영 씨는 현행범으로 체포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비극은 지금부터였어요. 미영 씨가 경찰서에서 한 말을 들어보세요. 저, 저는 이미 그 돈을 다 썼어요. 뭐라고요? 하룻밤 만에 오십억을 다 썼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미영 씨의 해명을 들어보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친정어머니 치매 치료비로 십억 원을 즉시 송금했어요. 서울의 유명한 치매 전문 병원에 입원시키고 최고의 치료를 받게 하려고요. 친정 아버지 암 수술비 팔억 원도 보냈어요. 아버지가 위암 삼 기 판정을 받으셨는데 미국에서 최신 치료법으로 수술받게 하려고요. 남편의 사업빚 정리에 십오억 원을 썼어요. 태수 씨가 그동안 진 빚이 워낙 많아서 이자만 월 삼백만 원씩 나가고 있었거든요. 자녀들 교육비 오억 원을 따로 적금으로 만들었어요. 아이들을 해외 유학 보내고 싶었거든요. 자신의 치료비 삼억 원을 썼어요. 이십 년간 참아온 병들이 너무 많았어요.
허리 디스크, 무릎 관절염, 만성 위염, 우울증. 이 모든 걸 제대로 치료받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나머지 구억 원은 투자 실패로 날린 거예요. 급하게 수익을 올리려고 고위험 투자 상품에 몰빵했다가 하룻밤 사이에 다 날렸다고 해요. 오십억 원이 정말 하룻밤 만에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남편 김태수 씨의 반응이었어요. 아내가 체포됐다는 소식을 들은 태수 씨가 병원으로 달려왔어요. 그런데 첫 마디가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아내를 잘못 관리했어요. 아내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께 사과부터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한 말이 "어머니 돈 당장 돌려놔. 이 사기꾼아. 자기 아내한테 사기꾼이라고. 미영 씨는 그 말을 듣고 완전히 절망했어요. 나, 내가 이십 년 동안 누구를 위해 살았지? 법정에서 재판이 시작됐어요. 미영 씨의 변호사가 주장한 내용을 들어보세요. 피고인은 이십 년 동안 무급으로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이는 사실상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한 것으로. 하지만 검사의 반박이 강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도둑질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면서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씩 밝혀졌어요. 미영 씨가 이십 년 동안 받은 생활비 총액 일억 이천만 원. 같은 기간 미영 씨가 시어머니를 위해 쓴 시간의 시급 환산 최저임금으로 계산해도 십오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반전은 재판 마지막 날에 일어났어요. 할머니가 증언대에 서서 충격적인 고백을 했어요. 사실은, 사실은 제가 며느리를 시험해 본 거였어요. 뭐라고요? 시험이었다고요? 할머니가 계속 말씀하셨어요. 진짜 유언장은 따로 있어요. 거기에는 며느리에게 절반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할머니가 일부러 거짓말을 해서 며느리를 시험했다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고생한 며느리가 정말 돈 때문에 나쁜 짓을 할까 궁금했어요. 결국 미영 씨는 그 시험에 실패한 거였어요. 재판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미영 씨는 사기 및 횡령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어요. 하지만 더 비참한 건 돈이 이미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할머니는 오십억 원 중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미영 씨 가족은 완전히 파탄났죠. 친정 부모님은 치료를 중단해야 하는 상황이 됐고, 남편은 아내를 버리고 어머니만 챙기게 됐고, 자녀들은 어머니가 범죄자라는 낙인을 평생 안고 살아야 하게 됐어요. 여러분, 이게 정말 누구의 잘못일까요? 이십 년을 무급으로 일한 며느리, 너무 인색했던 시어머니, 아무것도 하지 않은 무능한 남편? 여러분, 제가 이 사건을 취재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꼈어요. 첫 번째, 돈이 가족을 얼마나 쉽게 파괴할 수 있는지. 두 번째, 서로에 대한 진짜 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어떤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지. 세 번째, 작은 의심과 시험이 얼마나 큰 상처를 만들어내는지. 미영 씨는 지금 교도소에 있어요. 매일 후회한다고 해요. 그냥, 그냥 참고 살 걸 그랬어요. 이십 년을 참았는데 조금만 더 참을 걸. 할머니는 지금 혼자 요양원에 계세요. 아들도 며느리도 다 떠났거든요. 내가, 내가 너무 욕심이 많았나 봐요. 며느리를 시험하려고 한 게 잘못이었어요. 그리고 남편 태수 씨는 지금 혼자서 두 분을 모두 잃고 살고 있어요. 어머니는 요양원에 계시고 아내는 감옥에 있고 아이들은 엄마를 범죄자라고 부르며 집을 나가버렸어요. 사실 이 사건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자녀들일지도 몰라요. 고등학생과 중학생인 아이들이 하루아침에 엄마가 할머니 돈을 훔쳤다는 소문에 시달려야 했거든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수군거리고 선생님들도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아이들은 결국 전학을 가야 했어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요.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건 이 모든 비극이 소통 부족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만약 할머니가 처음부터 며느리야, 고마워. 내가 받을 몫도 따로 준비해뒀어라고 말씀하셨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미영 씨가 어머님, 저도 힘들어요. 가끔은 제 얘기도 들어주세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렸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남편 태수 씨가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제대로 했다면 어땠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만약들은 이미 늦었어요. 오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돈 앞에서 이십 년간 쌓인 가족의 신뢰가 하루 만에 무너져버린 거죠. 더 씁쓸한 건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시어머니를 모시며 사는 며느리분들, 혹시 지금 억울한 마음 품고 계신가요? 자녀들을 위해 희생하고 계신 부모님들, 혹시 그 희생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가족 중 누군가가 재산 문제로 은근히 눈치를 보고 있지는 않나요? 제발 미영 씨 가족처럼 되기 전에 대화하세요. 솔직하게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세요. 어머니, 저도 사람이에요. 가끔은 힘들어요. 며느리야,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너도 힘들었을 텐데. 여보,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할 방법을 함께 찾아보자. 이런 말 한마디가 오십억 원보다 더 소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돈에 대한 기대를 너무 크게 갖지 마세요.
돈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지만 한번 깨진 신뢰는 되돌릴 수 없어요. 미영 씨가 만약 그 오십억 원을 건드리지 않고 할머니가 회복되기를 기다렸다면 어땠을까요? 할머니가 깨어나서 미영아, 그동안 고생 많았어. 이제 내 몫도 챙겨줄게라고 말씀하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욕심이 모든 걸 망쳤어요. 하루의 욕심이 이십 년의 노고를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미영 씨는 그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야 했어요. 이십 년을 참았는데 조금만 더 참아보자. 할머니가 회복되시면 다시 얘기해보자. 하지만 그 순간의 분노와 억울함이 모든 판단력을 흐려버린 거죠. 여러분, 화가 날 때, 억울할 때, 그럴 때일수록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감정에 휩쓸려 저지른 일은 나중에 반드시 후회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돈보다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재산을 물려줘도 마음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 반대로 재산은 적더라도 서로 사랑하고 배려한다면 그게 진짜 유산이죠. 제발 참지만 마세요. 표현하세요. 어머니, 저도 힘들어요. 며느리야, 그동안 고마웠어. 여보, 우리 서로 더 배려하자. 이런 말 한마디가 오십억 원보다 더 소중할 수 있거든요. 돈은 벌 수 있지만 가족은 다시 만들 수 없습니다. 신뢰는 쌓는데 이십 년이 걸리지만 무너뜨리는 데는 하루면 충분해요. 여러분의 가정이 오늘의 이야기처럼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진실추적 이십사 시의 김철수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충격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